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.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이번 뉴스는 Top 6 같이 여행을 가고 싶다는 영탁, 이찬원은 빠질 수 없는 멤버이다. 이찬원 거절 영탁이랑 가기 싫다. 이찬원과 영탁이 싸웠어? 이유는 무엇입니까? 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. 최근 한 방송에서 영탁은 미스터트롯 Top 6 여행을 함께 갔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. 단톡방에 자신의 생각을 말할 때 모두 다 신났는데 이찬원은 갑자기 영탁과 여행하기 싫다고 거절하자 영탁은 충격을 받았습니다. 이찬원이 왜 이 말을 했습니까? 영탁은 미스터트롯이 끝난 후 오랜 시간 앉아서 서로 이야기를 나눌 시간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. 영탁은 물론 지금도 자주 연락을 하고 있지만 모두들과 여행을 하고 싶습니다다. 제가 Top 6 이 어딘가에 함께 가고 싶고 여행은 모두를 더 연결하게 만들 것입니다. 이찬원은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라는데 모두가 동의합니다. 장민호는 이찬원은 어리지만 남을 돌볼 줄 알고 요리도 잘합니다. 찬원이는 여행 계획을 꼼꼼하게 세우는 편입니다. 어디로 갈지, 저기에 무엇을 할지, 무엇을 먹을지 모든 것을 준비합니다. 그는 매우 재미있고 유머러스합니다. 이찬원과 함께라면 즐거운 여행이 될 것 같아라고 말했습니다. 그렇다면 이찬원은 왜 영탁이랑 가기 싫다고 했죠? 이찬원은 영탁은 노잼이라고 그냥 농담을 던졌습니다. 사실 이찬원도 모두와 여행을 하고 싶어 합니다. 하지만 6명 모두 개인 일정으로 바쁘다 보니 일정 맞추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미스터트롯 프로그램이 끝난 후 탑6는 항상 친밀한 감정을 드러내며 모든 활동에서 서로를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들이 함께 편안한 여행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